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Okay, I wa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 so salty? I still take a bite.
You can take my Lambo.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Can't stop, won't stop.
여러분 안녕하세요. 발칙한 뉴스 정혜림 아나운서입니다. 검찰이 지난 육 일 조국 장관의 배우자 정경심 교수를 서둘러 기소하면서 법원에 제출했던 공소장 내용이 어제 공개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정말 두 눈을 의심케 할 정도였는데요. 에이포 용지 한 장도 채 되지 않는 분량에 부실하기 짝이 없는 내용, 심지어 사문서 위조 혐의 적용의 근거조차도 제대로 적시되지 않았었다고 하네요. 누가 봐도 검찰이 조 장관을 낙마시키기 위해 무리하게 기소한 것이란 비판이 나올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오늘 발칙한 뉴스 이야기로 먼저 시작해봅니다.
We be faster than Django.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발칙한 뉴스 정혜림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첫 기사로는요. 어제 오후에 업로드가 된 이후로 오늘 아침까지 만 건 이상 공유가 되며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저희 민중의 소리 법조팀 강경훈 기자의 기사입니다. 조국 부인 공소장 달랑 한 장도 안 돼. 낙마 겨냥한 졸속 기소 의혹 키워라는 기사. 민중의 소리 기사인데요. 한 번쯤 아직 못 보셨다면 보시길 <laughs> 권유드립니다. 바로 어제 법무부에서 그 지난 육 일에 검찰로부터 제출받았던 그 공소장, 그러니까 조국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를 기소하면서 냈던, 제출했던 공소장을 국회에 제출을 했는데요. 그러면서 그 내용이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근데 하, 그 공개된 공소장 내용이 정말 기가 막히더라는 거예요. 처음에 공소장이 처, 이 저희 민중의 소리 기자 방에, 단톡방에 공유가 됐을 때 기자들이 그걸 보면서 어? 뭐야? 덜 쓴 거 아니야? <laughs> 저기 진짜 다야? 장난하나? 검찰이 진짜 많이 급하긴 급했구나. 이런 반응들이 줄을 이뤘습니다. 기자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황당하다. 이런 반응이었다는 거죠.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 야밤에 육 일에 그 청문회하고 막 이럴 때 그 난장판일 때 기소까지 무리하게 기소를 그렇게 했었는데 아, 뭐 그것도 당사자 소환 조사도 없이 기소를 그냥 했던 거잖아요, 검찰이. 그렇게까지 무리하게 밀어붙이는데 진짜 뭐 확실한 게 하나라도 있겠지. 설마 그래도 어찌됐건 욕을 해도 검찰인데 그런 거라도 있지 않을까? 라고 했는데, 야, 우리가 검찰을 너무 과대평가했나 봐. 너무 놀랐잖아요. 검찰이 제출한 정 교수의 공소장에 적시된 공소 사실은 에이포 용지 기준으로 한 장도 채 다 채우지 못할 정도로 부실 그 자체였고요. 심지어 이 공소장에는 사문서 위조 혐의 적용의 근거가 될 만한 내용조차도 포함되어 있지 않았다. 전혀 적시되어 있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검찰은 이 공소장에서 피고인은 딸 조 씨가 인턴 경험 및 상훈 등 외부 활동 등을 주요 평가 요소로 보는 특별 전형을 통해 국내외 유명 대학원 등에 진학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자신이 근무하는 동양대 총장 명의 표창장을 임의로 만들어주기로 했다라고 전제합니다. 그러면서 성명 불상자 등과 공모해서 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 동양대에서 총장 표창장 양식과 유사하게 딸 조 씨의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공사기간 등을 기재하고 임의로 표창장 문안을 만들어서 총장 이름 옆에 총장 직인을 임의로 날인했다. 이렇게 이제 검찰에서 판단을 한 겁니다. 근데 이게 다예요. 공소장 내용에서 사실상 이건 뭐 공소장이라고 보기에는 아니, 사실상 검찰의 그 상상력의 나래, 검찰이 쓴 소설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게 그냥 답니다. 부실 그 자체. 아까 뭐라고요? 성명불상자래요. 성명불상자 등과 공모해서 이렇게 써요. 이 말인즉슨 무엇입니까? 검찰은 정 씨를 기소하면서도 공모자가 누구인지조차 특정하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기소를? 게다가 임의로 총장 직인을 날인했다. 이런 이제 결론을 그냥 냈는데, 아니, 그런 결론까지 가려면 뭔가 좀 뭐 있잖아요. 이게 관련자 진술이라든지 뭐든 좀 판단 근거가 될 만한 내용이 포함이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니, 그렇게 무리하게 기소를 하면서 관계자 등 충분히 조사해서 내린 결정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어? 좀 장난하냐고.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그 과거의 검찰의 그 주장이 오히려 무색해지는, 민망해지는 그런 공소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게다가 이번 사건에서 정말 진짜 핵심은요, 검찰이 해당 사안을 입시 비리건으로 규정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동, 동양대 총장 표창장을 정말 정경심 교수가 위조를 해서 부산대 의전원 입시에 이용을 했냐. 이게 이제 진짜 쟁점인 거잖아요. 과연 이게 부산대 의전원 입시에 이용이 된 거냐, 이 위조가. 이게 진짜 쟁점인데. 아니, 그렇게 혐의가, 그런 혐의가 완성이 되려면 가장 중요하게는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 이것 때문에 이제 기소를 했다는 거잖아요. 이게 당연히 추가가 돼야 합니다. 이 혐의가 만약에 입증이 되지 않는다면 애초에 위조의 이유가 그냥 사라지는 거니까요. 그렇잖아요. 범죄 자체가 성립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런데 검찰은요, 공소장에서 입시 비리라는 그 사안에 대해서 제대로 드러내지조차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그냥 이러이러해서 잘, 잘 해가지고 이용을 하려고 했더라라는 거지. 그런 식으로 그냥 뭐 명확한 증거도 없이 두루뭉술하게 그렇게 이야기를 결정, 그러니까 뭐 이렇게 했더라라고만 나와 있지. 구체적인 증거도 없고, 그것도 이게 입시 비리를, 그러니까 입시에 이용하기 위해서 부산대 의전원 입시에 실제로 이용이 됐다라는 이것조차도 나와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말 텅 빈 공소장이더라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laughs> 문제는, 아니 뭐 조사를 아직 덜 했으면 텅 빈 공소장이 텅 빈 공소장이 될 수는 없고, 어쨌든 조사를 아직 덜 했으면 아직 검찰이 모를 수도 있겠죠. 더 만약에 정말 지금 조사를 더 많이 해서 더 많은 사실들이 지금은 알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어찌됐건 기소를 하던 그 시점에, 이런 공소장을 내던 그 시점에 말도 안 되는 이런 소설과 다름없는 그냥 뭐 증거도 없이 근거도 없이 뭐 그냥 써냈던 이런 텅 빈 공소장을 놓고 심지어 당사자 소환조사도 없이 소환조사도 없이 정경심 교수를 그 타이밍에 긴급하게 기소를 했다. 이게 뭘 뜻하는 것이겠습니까? 에? 대체 누가 어 이걸 대체 정말 누가 어느 누가 검찰이 정말 순수하게 정말 순수하게 의혹을 수사했을 뿐이다. 기소를 했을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까? 누차 지적을 했지만 검찰이 정 교수를 기소했던 그 육 일, 그때는 후보자 위치에 있던 이 조국 장관 임명 동의안 재송부 시한이었었고요. 재송부가 이루어지지 않음에 따라서 칠 일부터는, 바로 그 다음 날부터는 문 대통령이 국회 임명 동의안과 무관하게 조 장관을 임명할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자유한국당 계속해서 헛발질하고 뭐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뭐 무리 없이 조국 장관이 임명될 수 있는 분위기였던 거죠. 그런데 그 타이밍에 굳이 무리하게 그 텅 빈 공소장을 가지고 들어와서 기소를 했던 검찰. 이거 뭐 누가 봐도 검찰이 임명권자인 문재인 대통령과 후보 당사자이던 조 장관의 심경 변화 등에 따른 거취에 좀 영향을 미치려고, 아무래도 이제 배우자가 기소가 됐다 이러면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런 걸 좀 염두에 두고 졸속으로 정 교수를 기소한 것 아니겠냐, 이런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뭐 일단은 검찰은 <laughs> 그때 당시에 그 기소를 강행한 게 구월 육일인데 그 날짜가 뭐 조 장관이 딸이, 조 장관 딸이 동양대 총장 표창장을 받은 그 시점이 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이라서 사문서 위조 혐의 공소시효가 칠 년이기 때문에 구월 육일까지는 뭐 해야 된다 이런 점을 고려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저번에 뭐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표창장을 받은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로 의전원 입시에 이용했냐, 이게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인데, 아, 그렇다면 당연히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의 공소시효는 조 장관 딸이 부산대 의전원 입학원서를 제출했던 그 시점, 이게 이제 정말 의전원 입시에 이용이 됐냐, 이 문제인 거니까요. 이 시점인 이천십사 년 유월 이후 칠 년이 흐른 시점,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이 년 후에요. 매우 여유롭게 사실관계 다 따져서 했어도 충분했다는 겁니다. 근데 무슨 이게 공소시효가 긴급하다고 뭐 세상 급한 것처럼 당사자 소환조사까지 생략하면서 섣불리 정 교수를 그렇게 기소할 이유도 전혀 없었더라라는 거죠. 근데 진짜 법원에서도 이 부실한 공소장 받고 얼마나 황당했을까요? <laughs> 장난해? 이런 <laughs> 반응이지 않았을까. 당연히 뭐 법조팀 우리 기자의 얘기로는 이런 부실한 공소장으로는 뭐 사실상 정식 재판을 하기는 어려울 것이고, 당연히 아니 뭐 이대로 내놓으면 정말 <laughs> 사건 당사자 모두가 굉장히 좀 민망해지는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뭣도 없는데. 결국 검찰은 지금 이 공소장을 일단 밀어놓고 그 다음에 추가 조사를 거쳐서 어떻게든 공소 사실을 더 구체화시킨 다음에 정식 재판 전까지는 공소장 변경 절차를 밟을 것으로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사모펀드 의혹 뭐 이런 굵직한 사안들 이런 것들로 좀 추가 기소를 해서 기존의 졸속 기소 논란을 좀 엎을 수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검찰이. 요런 이제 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한 현직 검사는 저희 민중의 소리 인터뷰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검찰 입장에서는 조 장관 낙마 시한이 굉장히 급했다고 본다. 급했다고 본 것 같다. 배우자 표창장 위조 혐의로라도 기소를 하면 조 장관이 사퇴를 할까 싶어서 급히 기소를 하는 바람에 공정성 논란을 자초했다. 그러면서 수사팀은 어차피 향후에 공소장 변경이 가능하고 다른 혐의로도 추가 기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중요한 건 너무 어이없게도 이런 말도 안 되는 텅 빈 공소장을 내놓은 <laughs> 검찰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검찰의 검찰발 주장을 고스란히 옮겨 쓰는 언론들이 여전히 존재하더라는 거죠. 참 어제 또 이 기사, 에스비에스 기사 또 뭐 이렇게 검공소장 딸 진학 도우려 표창장, 표창장 임의로 만들었다. 뭐 이러면서 네. 정경심 교수가 딸 진학을 도우려고 표창장을 임의로 만들었다는 등 검찰의 주장을 곧이곧대로 맹신하면서 구, 이 구멍이 숭숭 뚫린 그 허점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적하지 않고 고스란히 검찰의 주장을 그냥 내보내는 이런 기사들이 나오더라고요, 여전히. 뭐 이뿐만이 아니고 어제 나온 뭐 또 여러, 어제뿐만이 아니라 그 이전에도 그렇고 나온 여러 가지 기사들, 진짜 단독이라는 이름 달고서 정말 허무맹랑한 얘기들, 사실관계도 지금 뭐 서로 기사들끼리도 안 맞고 뭐 주장하고도 안 맞고 이 사람하고 이 사람 주장도 안 맞고 뭐 이런 기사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떠들어대며 자기가 쓴 기사 안에서도 안 맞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막 떨어대며 지금까지 조국 장관 해명과는 다르다 뭐 이런 류 있잖아요. 조국 장관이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런 프레임으로 계속해서 아, 어떻게든지 조국 장관을 거짓말쟁이로 만들어 보겠다 이런 좀 명백한 의도가 돋보이는 기사들을 마구마구 쏟아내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기사를, 저도 기사를 보면서 기사에 나와 있는 댓글들 이런 거 보면서도 아, 좀 깝깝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관련해서 어, 오늘 그 정치 블로거 아이엠피터님 글 토대로 대표적인 몇 가지만 좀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 네. 우선 구월 십칠일 케이비에스에서 단독으로 내놓은 기사. 이 기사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네, 정경심 아들 표창장 스캔해서 딸 표창장 만들어 동양대 컴퓨터에서 물증 발견됐다. 이런 기사, 케이비에스가 내놓은 단독 기사입니다. 이 기사 내용은요, 서울중앙지검 특수 이 부가 정 교수가 동양대 사무실에서 쓰던 컴퓨터에서 아들이 실제로 받은 동양대 표창장의 스캔 파일과 이를 일부 자른 그림 파일, 딸 표창장 내용이 적힌 한글 파일, 표창장 완성본 등을 모두 확인했다. 라는 검찰발, 이, 이것도, 이것도 피사실 유포인 것 같은데 아무튼 네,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이 보도 내용을 보면 정말 정 교수의 컴퓨터에서 아들이 실제로 받은 표창장 파일이 있었고, 정 교수가 아들이 진짜 받은, 아들이 받은 진짜 표창, 아들이 받은 건 진짜라는 거예요. 케이비에스 내용에 따르면. 아들이 받은 진짜 표창장을 오려서, 오려서 그걸? 아무튼 표창장 직인을 오려서 딸의 표창장을 위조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기사에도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구월 팔일에 매일경제가 단독으로 내놨던 기사인데요. 이런 기사입니다.
보이시나요? 동양대 총장, 조국 아들도 표창장, 정 교수가 제멋대로 줬다. 이런 이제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 많은 최성해 총장이 주장한 내용을 단독으로 보도한 기사인데요. 여기에 보면 이천십이 년도에 조 후보자 딸과 아들이 모두 표창장을 받도록 정경심 교수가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이다. 이런 이제 최성해 총장의 주장을 매일경제에서 보도를 했습니다. 이 보도 내용대로라면 조국 장관의 딸과 아들의 표창장은 이천십이 년에 받은 거고요. 이 최성해 총장은 두 사람이 받은 표창장의 일련 번호가 임의로 <laughs> 만들어졌다며 둘 다 위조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을 했던 거죠. 근데 이 사람 말대로, 그러니까 매일경제 기사대로 아들과 딸이 동시에 받은 표창장도 위조가 됐다고 한다면 과연 검찰이 찾아낸 진짜 표창장은 대체 뭘까요? 거기에 표창장이 너무 많나? 위조된 것도 수두룩하고 막 진, 그 가운데 진짜도 있고 막 이런 건가요? 아들의 표창장으로 딸의 표창장을 위조했다고 하는데 애초에 아들의 표창장도 위조가 됐다면 그 뭘, 뭐가 뭐를 베꼈다는 얘기인지 참 이건 그죠? 무엇을 믿어야 하는지 난감하죠. 특히나 문화일보 보도를 보면요. 최성해 동양대 총장은 조 후보자의 아들이 고등학교 삼 학년이던 이천십사 년에 동양대 인문학 수업에서 우수상을 수상했다. 이런 이제 주장을 했다는 보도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조 장관의 아들이 이천십사 년에 표창장을 또 받았는데 어, 이천십이 년에 진짜 표창장으로 딸의 표창장을 위조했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죠? 이 년 후에 표창장을 받았는데 이 년 전에 위조를 했다. 이거 어떻게 타임머신 타고 넘어갔나? 과거로 돌아갔어요? 동아일보 역시도 이런 기사를 냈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의 딸 조모 씨가 이천십이 년 구월에 받았다는 동양대 표창장에 찍힌 총장 직인의 위치와 기울어진 각도가 조 장관의 아들이 받은 <laughs> 조 장관의 아들이 이천십삼 년에 받은 상장의 것과 일치하는 것으로 구 일 전해졌다. 아, 이게 무슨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어, 딸 표창장이 위조가 됐어요. 근데 그 표창장이 이천십이 년이야. 그런데 아들 표창장으로 이걸 위조를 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들 표창장은 이천십삼 년이야. 이게 뭐죠? 나 지금 머리가 갑자기 혼란스럽네. <laughs> 아니, 두 사람 모두 표창장이 위조가 됐다라는 것도 아니고 이천십삼 년에 받은 표창장을 일 년 전에 위조됐다, 위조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어, 뭐 이 동아일보 기자는 대체 뭐, 뭘까요? 이거 검증은 하고 썼는지, 본인이 쓴 기사를 읽어는 보셨는지 좀 난감할 따름입니다. 이게 대체 무슨 얘기지? <laughs> 아까는 또 앞에 그 기사는 이천십사 년 걸 가지고 와서 뭐 베꼈다라고 얘기하고, 여기는 동아일보는 한 기사 안에 <laughs> 이천십삼 년에 쓴 걸 받은 걸 이천십이 년에 표창장에서 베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아니 뭐 지금 뭐 누가 누굴 베꼈네 보다도 기사 안에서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자기들 기사들끼리도 이렇게 말도 안 되고 기사 한 기사 안에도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 오류가 발견이 되더라는 겁니다. 정말 이건 어떻게든 끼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정말 이런 말도 안 되는 억지까지 지금 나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하, 지금 또 이걸 보면서 그거 봐라 표창장까지 직인 오려가지고 위조했다더라 이렇게 믿는 분들이 또 계시니까 참 답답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우리 이런 상황에서 지금 막 네티즌 분들은 <laughs> 과연 그게 그 직인 오려서 그때 이천십사 년에 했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한글로 해서 이 가능한 것인가, 이걸 또 실제로 컴퓨터로 막 해보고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뭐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 한글 이천십사 년 한글부터 이천십팔 년 뭐 이렇게 판까지, 최근 판까지 다 갖고 계신 분이 이천십사 년에서는 그 직인을 이렇게 그림을 오려서 투명, 빨간 부분은 내, 내버려두고 그 하얀 부분이 투명으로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는 그 기능이 이천십사 년에는 없었다. <laughs> 이런, 어, 진짜, 어, 놀라운 막 디테일까지 이제 뭐 발견을 하기도 하시고, 아무튼 막 그렇다고 하는데, 아무튼, 하, 검찰이 이런 것을, 이런 피의사실들을 계속해서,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유포를 하는 것도 문제지만, 정말 이건 기본적인 팩트체크조차도 제대로 안 돼 있는 상황에서 마치 이게 진짜인 것처럼 이것 봐라, 얘도 문제다, 이것도 문제다, 알고 보니 다 거짓말이었다라고 하면서 흘려대는, 정말 조금만 확인해보면 말이 안 된다는 것이 드러나는 이런 기사들을 단독 달아서 계속해서 쏟아내고 있는 언론들도 여전히 정말 아, 답답해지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참 너무나도 대비가 되는, 어떻게 보면 조국 장관 의혹과 조국 장관의 그 자녀 의혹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상당히 흡사하다, 흡사, 흡사한 내용이다. 뭐 논문 관련, 아들 논문, 뭐 딸 논문 이렇게 얘기 나오니까요. 흡사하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언론들의 집중 포화를 받는 그런 그 수준으로는 너무나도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네, 이번에 지금 그 자녀 입시 특혜와 관련해서 시민단체로부터 고발을 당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역시나 나경원 원내대표, 음, 네. 그때 나베 때도, 나경원 베스트 때도 <laughs> 그러셨지만, 어, 역시나 강력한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예고를 하셨다고 합니다. 보이시죠? 자녀 부정입학 의혹 고발당한 나경원, 조국과 친한 가짜 시민단체의 정치공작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아, 본인을 향한 건 뭐든지 다 정치공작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모양이에요. 조국 장관에게는 그렇게 하시더니 진짜. 음, 네. 뭐 근데 아들 논란에 대해서 일일이 대응 안 한다고 그러지 않으셨나요? 근데 일일이 대응을 하실 생각이신 모양입니다. 원래는 지난 십오일에는 그 월간조선과 인터뷰에서 뭐 아들의 국정 논란 뭐 이런 게 또 나오니까 부산에서 나왔다고 하는데 태어난 병원 이름이라도 밝히면 될 걸 밝히지 않고 있으니 자꾸 이야기가 확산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기자가 물어봤나 봐요. 그러자 뭘 어디까지 공개해야 되냐, 어? 정치인이 뭐 다 공개를 해야 되는 거냐 뭐 이러면서 대응을 아예 안 할 계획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 생각보다 계속해서 더 논란이 수그러들긴커녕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니까 특히나 시민단체 고발 들어오고 사실 언론들보다도 이제 네티즌들이 굉장히 이제 집요하게 뭐 관련한 의혹들을 열심히 파고 <laughs> 들어가고 있다 보니까 좀 예, 불쾌함이 커지신 모양이에요. <laughs> 나경원 원내대표가 십칠일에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하네요. 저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조직적으로 물타기 공작을 하고 있다며 어이가 없고 거의 정치 공작 수준으로 간다고 본다. 법적 대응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여권에서 가짜뉴스를 만들어서, 아, 이거 여권에서 직접 만든 거예요. 조장관 의혹 관련 물타기 공세를 하더니 이제는 가짜뉴스를 넘어 조국과 친한 가짜 시민단체를 내세워서 정치공작성 발언을 일삼고 있다. 또 거기에 부안해동한 일부 매체가 이 부분을 확산하고 있다라고 이제 전제를 하며 맞대응을 하겠다고 엄포를 놨다고 합니다. 글쎄, 글쎄 이 시민단체들이 조국 후, 조국 장관과 친한 시민단체인지는 또 어떻게 아는 것이며, 아니 친할 수 있죠. 친할 수 있죠. 같이 뭐 진보적인 이야기를 하고 이랬던 단체들이면 뭐 친할 수야 있겠지만 가짜 시민단체라는 것은 대체 어떤 기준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건지, 이건 뭐 이 시민단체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쾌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인데 어떤 기준으로 어떤 근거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지는 좀 밝혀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뭐 민생경제연구소와 국제법률전문가협회 등의 시민단체가 바로 전날 서울중앙지검 민원실에 나 원내대표의 아들, 딸 부정입학 의혹과 관련해서 나경원 원내대표를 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고발을 했습니다. 앞서 나 원내대표의 아들이 이천십사 년 미국 고교 재학 시절에 서울대 의대 윤모 교수의 도움을 받아서 연구 포스터에 제일 저자로 이름을 올렸고 이를 실적 삼아서 미국 예일대에 부정입학했다, 이런 의혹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뭐 나경원 원내대표 딸은 또 이천십일 년에 성신여대 특수교육 대상자 전형을 통해서 입학하는 과정에 공정한 입시 학사 업무를 방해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뭐 나 원내대표는 이와 관련해서 이러한 의혹들과 관련해서 전혀 사실과 다르다며 조국 의혹을 물타기 하려는 의혹제기다라고 이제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뭐 아들과 관련한 아들 논문 논란이 뭐 조국 법무장관 딸 논란과 비교되는 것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취소된 논문과 직접 쓴 논문을 비교한다는 게 말이 되냐 뭐 이러면서 불쾌감을 드러냈다고 해요. 글쎄 근데 뭐 그거야 살펴봐야 될 일이겠지만 이전에도 나경원 원내대표 논문 관련한 이야기를 좀 뭐 전해드리기도 했었는데 이런 기사도 나왔더라고요. 나 원내대표의 아들이 제일저자로 이름을 올려서 미국의 과학경진대회에서 입상을 한 그 연구가 입상 취소에, 입상 취소 사안에 해당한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케이비에스 기사인데요. 어, 대회에 출품한 이 연구가 아이알비 승인을 서울대 측으로 받지 않아서 부터 받-, 서울대 측으로부터 받지 않아서 규정 위반이라는 얘기입니다. 어, 어제 그 이 논문 포스터와 관련한 담당 교수였던 윤영진 서울대 의대 교수가 해당 연구와 관련해서 아이알비 이슈는 없을 것이다라고 하긴 했지만 당시 과학경진대회 규정에 따르면 대회에 참가한 학생은 아이알비 등 이 필요한 승인을 받는 등 이 연구의 모든 부분을 본인이 직접 책임져야 한다고 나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케이비에스에서 경진대회 측, 주최 측에 이제 이메일 문의를 했는데 거기서 인체를 대상으로 한 모든 연구는 아이알비의 사전 검토와 승인을 받아야 하고 위반 시 입상이 취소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경원 원내대표의 아들은 연구 발표 이듬해에 예일대 화학과에 입학을 하기도 했죠. 글쎄 나경원 원내대표는 자신의 아들이 조국 장관 딸과 달리 자기가 연구 결과 보고서를 직접 쓰고 상받았다 이렇게 주장을 했지만 관련해서 윤영진 교수는 그걸 가지고 뭐 경진대회 엑스포인가 뭔가 나간다고 했었다. 어차피 그게 고등학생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다. <laughs> 우리 아들이 직접 한 거예요! 라고 얘기했는데 그건 그 담당 교수가 그 어차피 고등학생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다. 본인이 그걸 알고서 한 게 아닌 건 확실하다. 하지만 저희가 아이디어를 주고 뭐 연구를 진행한 거다. 이렇게 이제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나경원 원내대표께서 계속해서 이렇게 아, 우리 아들은 다르다. 우리 아들은 원래 똑똑하다. 절대 그런 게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 하실수록 본인이 그 조국 장관의 딸 논란에 계속해서 그 비난을 했던 그 이야기들과 <laughs> 맞물려서 스스로 정말 재발등 찍기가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이런 태도야말로 나경원 원내대표께서 그토록 부르짖었던 내로남불의 전형 아니겠습니까? 그죠? 관련해서 뭐 어떻게 보면 좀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 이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조국 장관 의혹 때와는 달리 그 수많은 언론들이 나경원 원내대표의 의혹에는 정말 입을 꾹 다물고 있다 이런 비판도 뭐 나오고 있고요. 대체 뭐가 다를까? 뭐가 다른 걸까요? <laughs> 조국 장관을 글쎄 어, 차기 대선 후보로 만들어주는 속셈? 그런 속셈인가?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마칠 시간이 다 됐네요. 오늘 발칙한 뉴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발칙한 뉴스는 내일 한 시 삼십 분에 다시 오겠습니다. 그럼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